목표를 포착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번에 글로벌 서버 업데이트가 진행되면서 렉이나 이런 게 상당히 많이 줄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업데이트를 이제 하는 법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제가 어, 수동으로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업데이트 방법은 어, 예전에 제가 아시아 서버, 어, 아시아 서버 다운로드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영상 올렸던 그대로 방법을, 어, 그 방법을 사용을 해서 이제 하는 건데요. 어, 일단은, 네, 제가 댓글에다가 이제 링크 두 개를 띄워놓을 거예요. 이제 하나는, 네, 데이터 파일, 제일 중요한, 그리고 또 하나는 에이피케이 파일. 어, 일단은 여러분들은 두 개를 받아주세요. 어, 두 개 일단 받아주시고, 핸드폰으로 받아주신 다음에, 어, 일단은 파일 관리자 어플이면 다 되는데, 저는 지퍼를, 네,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사용을 했기 때문에 지퍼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에이피케이를 받으셨고, 아, 혹시나 해서 내가 보여드릴게요. 어, 인터넷을 들어갑니다. 네, 저, 참고로 이제 편의를 위해서, 어, 여러분들 보기 편하라고 피씨로, 어, 진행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그 주소, 어, 주소를 복사를, 하, 아, 이제 붙여넣기를 합니다. 주소를 붙여넣기. 주소를 붙여넣기를 해요. 일단은, 네, 이거 말고, 주소를, 어, 붙여넣기를 합니다. 붙여넣기 하면은 이런 식으로 뜰 텐데요. 어, 뭐 미리 보기 물질 발생이다 이런 거 뜨는데, 여기 이거 눌러줍니다. 이거, 음, 이거 눌러주면은, 네, 이, 이 구글 플레이 하는데 뭐 바이러스 없는, 네, 그 기본, 어, 데이터 파일이니까, 아, 뭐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다운로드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다운로드가 진행이 됩니다.
일단 다운로드 다 받으셨다면, 네, 펍지 모바일을 한번 들어줍니다. 펍지 모바일. 어, 펍지 모바일을 한번 들어가면은, 네, 이렇게 어, 텐센트 게임즈 뜨면서 로고가 뜨지만, 나 뭐 download fail because you may 어쩌고저쩌고 뜨는데, 어, 이제 이거는 이제 즉 데이터 파일이 없기 때문에, 어, 지금 이게 안 되는 거기, 안 되는 거라서, 그래도 한 번씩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면 들어가야지 또 이제, 어, 그 관련 폴더들이 깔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은 꺼줍니다. 어, 이렇게 꺼주고요. 이거를 이렇게 꺼주고, 음, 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지퍼로 들어갑니다. 지퍼로 들어가서 다운로드 폴더에 그게 있는데요. 어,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까지더라고, 이렇게. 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거를, <clears throat> 이거 해결하기 위해서는 꼭 눌러서 이름 변경을 해준 다음에 확장자명을, 네, 빈이 아닌, 어, ZIP, zip으로 바꿔줍니다. 그렇게 되는데, 뭐 이렇게 빈 파일로 아, 안 받아져이고, 원래 그냥 기본, 어, 기존 원래, 원래대로 파일 받아줬다면은, 이, 지금부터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 누른 다음에, 압축을 풀어요. 여기다가 어, 확인 눌러서 압축을 풀어요. <clears throat> 이게 이상, 이게 제가 이제 편의를 위해서 피씨로 하고 있는데, 어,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저게. 이렇게 왜, 왜 이렇게 파일이 약간 깨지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뭐지, 확장자만 바꾸면은 별 이상 없다고 하니까, 어, 바꿔주시면 되고. 다 풀어, 다 풀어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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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오케이. 그러면은, 어, 그러면 이제 com 점 텐센트 점 아이지가 있는데, 어, 이거를 이제 여기 안에 보면은 오비비 파일이 하나 더 있어요. 그럼 이거를 꼭 눌러서 이동을 시켜줍니다. 새 창에 붙여넣기를 하고 점점점 점점점 눌러서 안드로이드를 들어간 다음에 오비비 들어가면은 여기 보시면은 com 점 텐센트 점 아이지라는 폴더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넣어주면 됩니다. 붙여넣기 완료됨. 열어볼까요? 열어보면은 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뭐 하면 되냐? 들어가세요. 음, 들어가시면은 네, 아까 뜨던 영어가 뜨지 않고요. 네, 바로 로고가 이렇게 뜨면서 어, 게임을 접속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조금만 기다려 봅시다. 따라다라다따따따따따따. 네, 이렇게 펍지 코퍼레이션, 뭐 라이트스피드, 네, 이런 거 뜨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어, 게임이 업데이트 되면서 접속이 됩니다. 어, 제 이번 업데이트의 어떻게 보면 또 가장 좋은 점이 뭐냐, 브이피엔을 키지 않아도 게임에 접속할 수 있다 라는 뜻이죠. 게스트를 한번 눌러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 뭐 아무런, 네, 그런 브이피엔이나 그런 것도 사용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안 키고 있기 때문에 어, 개이득이죠. 게다가 이 핑, 이제 이렇게 접속을, 어, 뭐, welcome to, 뭐, 이렇게 뜨네요. Play, play unknown. 음, 그 다음에 아이디를, 네, 아이디 대충 만들고, create. <clears throat> 이렇게 들어가면은 뚫립니다. 네, 이번에 국가 제한이 한국이랑 일본이 뚫리면서 한국인이랑 일본인, 어, 일본 두, 이제 두 나라가, 어, 이제 브이피엔을 쓰지 않고 아시아 서버를 좋은 핑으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이득이죠. 어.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뭐 지난번에도 설명을 했지만 또 한번 아시아, 어, 글로벌 서버, 어, 글로벌 서버 업데이트, 업데이트를 수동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어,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은, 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